안녕하세요, 오성하우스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요 출입문 쪽에 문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자, 어떤 문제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. 자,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문을 측면에다 달았어요. 이제 측면에 달 때는 보통 이제 어깨 높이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, 야, 지금 어깨 높이가 천구백이거든요. 천구백인데 지금 문은 천팔백짜리가 왔어요. 천팔백은 돼야 사람 키 높이 안 받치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제가 와서 보니까 요 밴딩이 약간 일자가 안 됐어요. 여기서 내려와서 요 바닥까지 일자로, 웬만하면 일자로 돼야 되는데 지금 밑에는 안으로 들어가고 위에 거 약간 바깥쪽으로 벌어졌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측면 문이 요 닫았을 때 여기 틈이 생깁니다. 보이시나요? 지금 요쪽에는 지금 많이 떠 있고 밑에는 거의 붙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라오면서 점점 벌어지는 지금 현상인데, 어, 이거를 오늘 수리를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는 지금 공간이 좀 협소해서 이제 보통은 요 빈 곳으로 로라를 빼가지고 문을 빼는데 지금 공간이 작기 때문에 시장각 자체를 다 빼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빼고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로라를 좀 더 꺾어가지고 또 바깥쪽으로 붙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시장각을 이제 다 뺐습니다. 피스 다 풀었고 일단 문을 빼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문을 빼서 눕혔습니다. 이 로라 보시면은 지금 밑에 패드 밑으로 지금 고정이 돼 있어요. 용접도 돼 있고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누르면은 여기 안쪽으로 더 붙겠죠, 로라가. 이렇게 적당히 제껴줍니다. 째질 수가 있어서 이 정도 제껴주고 여기도 제껴줍니다. 문로라를 지금 다 제꼈고 한번 어느 정도 붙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거의 다 붙긴 했는데 그래도 틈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로, 로라는 지금 더 이상 건드리면 안 될 것 같고 제가 다른 방법을 동원해서 한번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저희가 원래 천연 리프트 쓰는 고무판인데 이거 지금 벌어진 틈이 있으니까 최대한 좁히기 위해서 이거를 박아 놓겠습니다.
이렇게 하면 아마 틈이 좀 덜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작업이 다 됐습니다. 아, 이게 위하고 밑에하고 높이가, 이 넓이가 틀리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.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요. 어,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? 지금 그래도 거의 다 메꾼 상태입니다. 이 정도면은 겨울에 바람 불어도 크게 들어올 것 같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자른다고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이게 그 자르고 달아보고 다시 자르고 달아보고 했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. 밖에서 봤을 때, 밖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런 느낌입니다. 이게 사실상 처음부터 이런 문제가 안 생기면 제일 좋지만은, 어, 에이에스 할 때는 이제 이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부탁드립니다.